남들이 공포에 떨 때 고수들은 조용히 이것을 줍는다. 요즘 부동산 뉴스 보면 한숨만 나오시죠? 거래 절벽이다, 더 떨어진다. 매수 대기자분들 밤잠 설치시는 거 다 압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중개 현장에 이십 년 있었잖아요. IMF 금융위기 다 겪어보니 딱 하나의 진리가 있더군요. 진짜 부자들은 남들이 공포에 질렸을 때 가장 좋은 물건을 가장 싸게 산다는 겁니다. 지금 시장에 급매라고 붙은 물건은 많습니다. 하지만 그게 다 진짜일까요? 오늘은 이십 년 노하우를 걸고 절대 실패하지 않는 진짜 급매물 구별법 핵심 세 가지를 딱 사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천만 원, 아니 억 단위를 아끼실 겁니다. 첫 번째, 가격표보다 중요한 건 매도인의 사연입니다. 그냥 싸게 내놓은 게 아니라 반드시 팔아야만 하는 기한이 있는 물건을 찾으세요. 예를 들어볼까요? 가장 흔한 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기한이 임박한 매물입니다. 날짜 지나면 세금이 몇 억이 나오는데 매도인이 몇 천만 원 더 깎아주는 걸 주저할까요? 또 있습니다. 상속세 납부 기한이 걸려 있거나 해외 이주가 확정된 경우죠. 이런 마감 시한이 있는 매물은 시간이 매수자의 편입니다. 협상 테이블에서 여러분이 갑이 되는 거죠. 부동산 가서 그냥 싼 거 주세요 하지 마시고 사정 급한 물건 있나요? 라고 물어보세요. 두 번째는 데이터로 검증하는 겁니다. 딱 두 가지만 보세요. 전세가율과 직전 실거래가입니다. 매매가는 심리에 따라 출렁거려도 전세가는 실수요라서 잘 안 빠집니다. 매매가는 떨어지는데 전세가가 탄탄하게 받쳐주는 단지, 이런 곳의 급매물은 더 이상 떨어지기 힘든 바닥일 확률이 높습니다. 안전마진이 확보된 거죠. 그리고 네이버 호가만 보지 마세요. 가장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그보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지 계산기 두드려 보셔야 합니다. 직전 실거래가 팔억인데 호가 칠억 팔천을 급매라고 덥석 물면 안 됩니다. 그건 그냥 시세 조정 중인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네이버 부동산에서 보는 급매물? 죄송하지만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간 비급일 확률이 높습니다. 진짜 어급 초급 매물은 어디 있을까요? 바로 현장 부동산 소장님들의 비밀 수첩 속에 있습니다. 너무 좋은 물건은 광고 올리기도 전에 대기 고객에게 전화 한 통으로 끝납니다.
이 작은 이 층 집 모델을 보세요. 높은 빌딩들과 달리 실현 가능한 꿈입니다.
그러니까 인터넷만 보지 마시고 당장 관심지역 부동산 세 군데 이상 문 열고 들어가세요. 가서 음료수라도 한 박스 건네며 자금 준비됐으니 소장님만 아는 진짜 물건 나오면 일 번으로 전화 달라고 눈도장 찍으세요. 그 발품이 일억을 벌어다 줍니다. 정리해볼까요? 첫째, 사연 있는 매물, 둘째, 전세 가율이 받쳐주는 매물, 셋째, 현장에만 있는 매물. 이 세 가지 필터만 거치면 가짜 급매에 속을 일은 없습니다. 지금 시장 무섭지만 준비된 사람에겐 기회입니다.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이십 년 경력의 저를 활용하세요. 여러분이 관심 있는 지역의 진짜 급매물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누르시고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. 친절한 집사가 대신 분석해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